임영웅의 Do or Die 음원이 9일인 오늘 오후 6시에 발매되었는데요. 음원 발매 전부터 뮤직비디오가 공개되자마자 반응이 뜨거웠죠. 새로운 컨셉과 우주선 안에 누워있는 임영웅 씨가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극했던 것이었는데요. 뮤비가 공개되자마자 하루 만에 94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인기 급상승 동영상으로 올랐습니다. 뮤직비디오 속 임영웅 씨는 우주선 안에서 실험대에 누워있다가 댄서들과 춤을 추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새로운 과학기술처럼 공상과학 영화에서 볼 법한 홀로그램으로 옷을 고르고 옆에는 따라다니는 작은 로봇이 있죠. 아마 혼자 우주선 안에서 생활하는 임영웅 씨를 위해 준비된 로봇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노래 가사는 후회 없이 행동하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나를 믿고 따라오라는 가사와 너를 위해 노래하겠다는 가사는 팬들의 가슴을 울리기에 충분한 것 같아요. 또한 미쳐 이 순간 Tonight Do or Die 가사는 현실에 충실하고 미친 듯이 몰두하라는 말처럼 들렸습니다. 마치 셰익스피어의 햄릿의 독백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같은 철학적인 가사인 것 같아요. 선택의 기로에서 내가 선택해야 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고민하게 만드는 대사처럼 do or die라는 가사 또한 살거나 죽거나 우리가 살면서 행동하지 않으면 죽은 거나 다름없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 맘이 시키는 그대로 춤춰. 이 가사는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라는 아모르 파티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또한 우주선 안에서 잔디에 앉아 비행기와 지구 등을 홀로그램으로 보고 있는 것이 지구를 그리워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지만 공상과학 영화에서 우주로 가는 것은 우주비행사 이야기도 있지만 지구가 망해서 우주로 나가는 것도 있잖아요. 제가 환경에 관심이 많아서 그런지 망한 지구를 그리워하는 느낌도 받았어요. 그리고 아이돌 댄스곡 같다고 하는 반응들이 많았는데요. 정말 그냥 모르고 들으면 아이돌 가수 노래인 줄 알 것 같아요. 볼에도 달 타투를 한 것도 너무 귀여웠어요. 그리고 댄스 부분에서는 음악방송이나 콘서트 무대처럼 꾸민 것 같아서 더 재밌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서 한반도를 비춘 것 다들 보셨나요? 마지막까지 정말 멋진 뮤직비디오였어요. 여러분은 뮤직비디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이상 늦덕이의 임영웅 뮤직비디오 Do or Die에 대한 개인적인 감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